시청자님처럼 우울증과 불면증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오시거든요. 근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은 불면증이 먼저인지 아니면 우울증이 먼저인지 좀 파악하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 불면증이 있어갖고 우울증이 올 수도 있고요. 우울증으로 불면증이 올 수도 있는데 이 둘은 또 서로 악영향, 악영향을 미쳐서 서로 악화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기도 하거든요. 지금 그런데 십 년이 넘게 우울증과 불면증을 갖고 있다고 하는 것은 이미 서로 막 뒤섞여서 악화를 많이 시켜갖고 어떤 게 더 좀 먼저 치료해야 될 것인지 조금 파악하기 힘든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머님이 말씀하시는 거 살짝 들어보니까 약간 우울증보다는 좀 불면증을 더 강조하시는 것 같아요. 그럴 때는 이제 불면증에 어떤 방점을 찍고 치료를 들어가시면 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우울증이 불면증을 악화시킬 수도 있고 또 불면증이 우울증을 유발할 수도 있거든요. 얘네들은 사실은 불면증과 우울증 같은 경우는 한방에서 봤을 때는 병리 기전이 거의 비슷합니다. 서로 이렇게 딱 떼어낼 수 있는 게 아니라 우울, 우울증을 갖고 있는 분들이 되게 불면증을 갖고 있고요. 또 불면증으로 이게 시간이 오래되면 우울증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지금 십 년 동안 양약을 복용하셨지만 전혀 치료가 안 되고 그 그리고 그 신경안정제 같은 걸 안 먹으면은 지금 바, 그 밤을 샐 정도로 그렇게 심하다고 하시는 거는 사실은 그 수면제라든지 신경안정제가 치료약은 아닙니다. 이게 치료약이 아니라 그냥 잠을 못 자니까 그 증상을 해결해 주기 위해서 주는 약인 거죠. 우울하니까 우울증을 좀 억압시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그걸 치료한다기보다는 그 우울증이 바깥쪽으로 드러나지 않게 그냥 억압시키기 위해서 쓰는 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럴 경우에 좀 한의학을 치료하게 되면은 근본적으로 치료가 잘 되고 또 이게 다시 재발하는 경우를 많이 막을 수가 있거든요. 자, 일단은 그래서 뭐가 원인인지를 파악하고 거기에 맞는 약을 써야 되는데, 원래 우울증 초기에는 되게 마-, 많이 생기는 원인이 기울입니다. 기울이라고 하는 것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교통사고 나시면은 좀 이렇게 밤에 갑자기 무섭고 잠이 안 오고 그렇게 되는 경우 많잖아요. 예, 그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 있는데 지금 어머님 같은 경우는 벌써 십 년이 넘었기 때문에 예, 그럴 단계는 이미 넘어갔고, 이게 지금 우리 몸에서 기울이 오래되면은 열이 발생하고 그 열이 다시 또 우리 몸의 진액 같은 걸 소모시켜서 예, 혈허라고 하는 피가 조금 약해진 그런 상황으로 가신 것처럼 보여져요. 예, 이럴 경우에 나타나는 가장 대표적인 특징이, 어, 불면증이 생기고 잠이 혹시 든다고 하더라도 깊게 못 주, 못 주무시고 잘 놀래고 그리고 무서움도 많이 타고 짜증도 많이 나고 불안 초조하고 그리고 우울하기도 하고 그런 증상들을 전반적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오래되면은 소화기에 영향을 미쳐갖고 소화장애라든지 여러 가지 소화기 장, 증상 등을 유발할 수도 있어요.
일단은 뭐가 원인인지는 가까운 한의원 가셔서 파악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한방 치료를 받아봤는지 안 받았는지 이제 그거는 지금 제가 모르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는데, 한의원에 가보시면은 어 여러 가지 진단을 통해서 뭐 맥도 재봐보고 여러 가지 진단을 통해서 뭐가 원인인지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그 만약에 어떤 원인이든지 간에 우리 몸에 기운이 부족하다 그러면 기운을 넣어줄 수 있는 그런 한약을 쓰시면 되고요. 뭐 인삼과 백출 그런 거고요. 피가 부족하다고 할 때는 당귀나 백작약 같은 거를 써서 피를 보하는 약을 쓰시면 됩니다. 만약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십 년 동안 넘, 넘어서 피가 부족해지고 그래서 심장이 약해져 생기는 경우라고 한다면은 어, 치료는 피가 부족하기 때문에 피를 보강해주는 약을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심장이 불안하기 때문에 심장을 튼튼하게 만들어서 안정시키는, 보혈하고 청심시키는 그런 쪽으로 약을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치료를 하게 되면은 비록 좀 기간은 금방은 치료가 안 되세요. 십 년 된 것이 금방 치료된다는 것은 거짓말이고요. 예, 어느 정도 시간은 좀 필요하지만 한 삼 개월, 육 개월 이상 꾸준히 치료하시면은 충분히 좋은 효과를 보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 가까운 한의원 내원하셔갖고요. 정확하게 원장님과 상의해보시고 진단을 받으시고, 예, 한약 복용하시고요. 그리고 침치료라든지 그리고 뜸치료 같은 여러 가지 기타 요법을 받으셔갖고 좀 도움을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지금 환자분에게 있어서 가장 좀 우려가 되는 상황은 바로 약물 복용 기간이 지나치게 길다라는 점, 그리고 이제 약물 의존도 자체가 너무 높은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 지금 복용하고 계신 약 중에서 당뇨라든지 고지혈증 관련된 약 자체는요, 신체 증상 치, 이제 치료를 하고 증상 자체를 완화시킨 거를 유지하기 위해서 드시는 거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단 십 년여 동안 이제 계속 드시고 계시던 신경 안정제와 수면제 혹은 뭐 수면 유도제 같은 경우는 한번 드시기 시작하면 끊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의존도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높아지게 되고요. 어, 어느 시점에 이르러서는 반드시 중단을 해주셔야 되는 그런, 어, 종류의 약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일단은 이미 약에 대한 강한 내성과 좀 의존도가 생겨나 있는 상황으로 보이고요. 이렇게 약을 계속 복용하시다 보면 가장 큰 문제는 언제 이 약을, 어, 먹을 수 없는 상황이 되거나 약이, 어, 약이 없거나 하는 그런 상황이 되면은 그로 인한 이 차적인 불안 증세가 다시 나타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어찌 보면 또 다른 약을, 어, 드시면서 생길 수 있는 또 다른 가장 큰 부작용 중에 하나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간혹 가다가 뭐, 어, 별다른 부작용이 없으니까 이러한 약들을 계속해서 복용해도 된다라고 간혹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이 차적으로 생기나, 생겨나는 불안 증세 자체는 가장 큰 부작용 중에 하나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약은 순차적으로는 결국에는 꼭 중단이 되어야 하는 그런 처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비유를 하나 들자면은 우리가 비행기가 높게 날고 있던 상황에서 착륙을 하는 시점에서는 고도를 서서히 낮춰서 안정적으로 착륙을 하게 되는데요. 이 약을 끊는 과정도 마찬가지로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이른바 탈감작 치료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서서히 신경안정제나 수면제를 드시는 복용 횟수 그리고 간격을 서서히 늘려, 늘려줌으로써 서서히 이 약에 대한 의존도 자체를 낮춰주면서 어, 복용을 중단하도록 노력을 하셔야 되는데요. 지금 아까 말씀 들어보니까 한 삼 일 정도 안 드셨을 때 잠을 한숨도 못 주무셔서 바로 다시 약을 복용하게 되셨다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어, 이러한 경우에 이제 일시적으로 약을 확 끊어버린 경우는 대부분의 결과가 사실 좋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이 약자, 지금 이 오히려 자신이 약을 끊었던 행위 자체를 굉장히 이제 두려워하게 되고 무서워하게 되면서 추후에 다시 한번 약을 끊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부정적인 트라우마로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점진적으로 약 자체를 사용하는 간격을 넓혀가면서 중, 약을 복용을 중단을 하시는 그 과정에서 한의학적인 치료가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한의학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런 불안 증세나 불면증과 같이 이제 신경 관련 증상에 있어서 굉장히 효과를 볼 수 있는 처방들이 많이 있습니다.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의존도가 높지 않고요. 증상이 어느 정도 완화된 상황에서는 어, 다시 복용을 이어가지 않더라도 그 증상이 완화된 형태를 계속 유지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는데요. 따라서 어, 처방해 주신 의사분과 상담을 통해서 약의 복용 횟수나 간격을 점차적으로 늘려가시는 동시에 또 한의원에 내원하셔서 어, 어떤 그, 그에 걸맞는 처방을 대체로 복용해 주시면서 어, 약을 좀 더 안정적으로 끊어낼 수 있도록 노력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한약뿐만이 아니라 꾸준하게 일정한 텀으로 한의원에 내원해 주시면서 그에 걸맞는 신경 안정을 위해서 침치료도 받으시고 어, 꾸준하게 상담도 받으시는 것이 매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머님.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이렇게 불면하고 좀 오랫동안 고생을 하셨었는데요, 어머님. 지금 어머님의 체형이 어떻게 되시나요?
네.
그러니까 조금 살집이 있는 체형이신지 아니면 좀 마른 체형이신지 아니면 좀, 예, 아, 좀 예전 젊어서부터 그러신 거예요?
뚱, 뚱뚱한 편이요.
아니면 이제 나이가 드시면서 살이 좀 느신 거예요?
어, 살은 한 사십 대에서부터 살이 좀 쪘고요.
네.
음, 이 불면증은 아마 왜 그런지 한 오, 한 십 년이 넘도록 생겼어요, 이거 불면증이.
네. 알겠습니다. 혹시 어머님, 어머님이 어려서 또 똑같이 이렇게 좀 잠 때문에 고생을 했다고, 그러니까 이제 시청자님의 혹시 어머님을 통해서 듣거나 그러진 않으셨어요.
네. 네.
그러니까 저희가 말하는 아이들의 이제 야제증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어머님이 지금 이렇게 불면증 말고도 아주 어렸을 때, 그러니까 저희가 말하는 이제 애기적 이럴 때도 좀 예민해서 잠 때문에 고생했다 이런 얘기는 잘 못 들으셨고요.
예, 그런 건 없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어머님 소화는 잘 되세요? 그러니까 식욕이라든지 소화 이런 부분들은 정상이신가요?
아, 소화는 잘 되는데요.
네.
음, 그러니까 위염이 좀 있어갖고, 이제 어쩌다 한 번씩 좀 이제 위염이 있으면 약을 또 먹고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소화는 정상인데 이제 간혹 일시적인 위염 때문에 그럴 때 이제 약을 복용 중이시라는 얘기시죠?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제가 좀 짧은 정보만 가지고 대략적으로 얘기를 드리면 어쨌든 이렇게 결국 질환이든 증상이 꽤 만성화된다는 거는 제가 봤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기질적인 부분들, 저희가 말하는 이제 체질이라고 하죠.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성정이 조금 예민하다든지, 그리고 이제 저희가 말하는 이런 좀 우리 몸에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기전, 이런 타고난 체질 중에서도 그런 부분들이 잘 안 되는 분들이 있는데요, 어머님. 당연히 그런 기질이나 체질의 사람들이 이와 같은 저희가 한의학에서 말하는 이제 기운 순환들이 원활치 않으면 불면이 됐든 우울증이 됐든 이와 같은 여러 가지 불편한 증상으로 고생을 할 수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어머님께 드릴 수 있는 얘기들은 이게 꽤 오래된 부분들이라서 절대 단기간에 드라마틱한 효과를 볼 수는 없습니다.
아, 그래. 네. 네. 네.
그러니까 어머님도 이제 어, 어차피 지금 복용 중인 약들은 근본적인 치료약이 아니라 저희가 말하는 대증약들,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수면을 이, 예, 이루게끔 하는 수면제라든지 뭐 이런 예, 항우울제 이런 부분들이라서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니고요. 그래서 이제 어머님이 그런 약에 의존하지 않기 위해서 한 삼 일 정도 수면제를 먹지 않았더니 통잠을 이루지 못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다시 수면제를 먹었다고 하셨는데, 이런 부분들은 한방 치료를 통해서 서서히 서서히 줄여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한방 치료라고 하면 결국에는 이제 한약이라든지 침, 뜸, 하다못해 부항 이런 모든 치료들이 포함이 되는데요. 이런 부분들 말고도 한방 치료 말고도 요가라든지 아니면 스트레칭, 그리고 하다못해 이런 복식호흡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꽤 많이 도움이 됩니다.
네. 네. 네.
이제 어차피 불면이라는 거는 우리나라 사람만 고생하는 게 아니라 전 세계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고생을 하는데요.
아,
그래서 최근에 뭐 세계 최고 의료기관인 존스 홉킨스에서도 불면증 치료에 있어서 많이 권하는 게 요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 몸을 릴렉스 시키는 이와 같은 이제 운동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명상 이런 부분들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머님이 이제 타고난 기질적으로 어떤 스트레스를 잘 받고 이런 부분 취약하니까 그런 부분들을 체질을 개선할 수 있는 한의학적인 치료와 그리고 한방 치료 외에도 제가 좀 전에 이제 릴렉스 시킬 수 있는 요가라든지 아니면 이제 심호흡들, 그러니까 호흡을 좀 천천히 한다든지 그리고 이제 명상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저희가 말하는 우리 몸을 이완시킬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을 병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기 전에 우리 몸을 이완시킬 수 있는 좋은 거는 이런 반신욕이라든지 목욕도 꽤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절대 어머님 같은 경우는 꽤 오랜 부분, 오랜 시간 이, 이런 증상들이 누적이 되었기 때문에 뭐 하루 이틀 아니면 한두 달 만에 어떤 극적인 효과를 보기 힘드니까요. 제가 좀 전에 얘기 드렸듯이 가까운 한의원 가셔서 원장님과 진료 받으시고 그럼 거기서 이제 권해드리는 한의학적인 치료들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런 한의학적인 치료 외에도 제가 좀 전에 알려드린 이런 요가, 우리 몸을 이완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생활요법들을 병행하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